이리온! 이번 십이 시즌의 첫 번째 정수 무희 황금 스킨과 탐사원 보라 스킨, 네, 그리고 발크 보라 스킨 나왔고요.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만메아리로 영감도 조금 있으니까 가시죠. 열 개씩 바로바로 까겠습니다. 네, 제 주캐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핫서도 뭐 하죠?
안녕.
뭐 나오면 좋죠? 오, 이거 괜찮네. 이거 좀 블랙잭 스킨 같기도 한데 괜찮네요. 자, 첫 번째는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이 게임을 말, 만만히 봐서는 안 돼요. 이 가차는 만만히 봐서는 안 됩니다. 천천히 마음을 먹고 한 사천대는 나오지 않을까. 아르마! 어, 뭐야. 개공이 환호. 와, 씨. 아니야, 파랑, 파랑 스킨 앙콜 아니야? 앵콜 아니야? 와, two pair. Two pair 했으니까 다음 건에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앙콜 이쁘다고요? 안 예뻐요. 내가 봤을 때 이제는 조금 황금 삐리링 한다? 그렇지. 가장! 제발! 로날드, 로날드. 내가 뭘 했어요? 두 페어에는 바로 이거, 이런 거 좋은 거 나오지 않아. 그리고 우산의 용은 위협 얻었네요. 좋아요. 아, 노잼. 뭐야, 왜 노잼이에요? 발크 나와야 개꿀잼이라고요? 진짜 악랄한 사람이다. 그리고 한 삼십 개 정도만 더 까면은 이제 또 무희 나올 것 같습니다. 가자! 어, 품격의 핑크. 되게 품격 없는데 말이죠? 에, 품격 없어 보이는데 눈이 신기하네.
안녕.
포도주. 또 위협이냐? 어, 거미 위협도 얻었네 이번에는. 에. 아, 아직은 저에게는 육천 메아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가자. 뭐야, 육십 개 더 까면, 오, 뭐야! 오, 뭐야! 진짜 미쳤어? <laughs> 음. 자, 오늘 가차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예, 저는 클로토와 로날드, 예, 리뷰 방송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 가지에 꿈처럼 나르는 임사탕.
와, 나이스! 돈 벌었다!
뭐야, 나가.
아 먹고 온 뭐세요 당신.
몇 회차 만에 나오셨어요?
저요?
네.
오십인가? 오십인가에 주캐 두 개 다 뽑았는데요? 아, 정아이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럼 더 이상 안 질러도 되잖아.
네.
지르지 맙시다.
안 지를 거예요. 예.
다섯 번 만에,
아, 여섯 번인가? 다섯인가 여섯인가 만에 왔지.
아까 다여섯 번 만에 이거 나온 걸로 칩시다. 그냥 유튜브가 딱 나왔잖아.
어.
이미 제목 그대로 갑시다. 썸네일 기가 막히게 만들게.
오케이, 가자.
나이스.
나이스! 어이, 람비아 구병 고맙다. 뭐지? 파스 특권인가? 지금 내지 관계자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코난 아니면 태고의 그 정수는 제가 지를 거거든요.
예.
부디 저도 그 기운 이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파트너 스트리머 운영자분들.
야, 육십 번 만에 황금 스킨이랑 보라 스킨까지 얻었다고? 와, 이거 후일담도 있어요.
읽어보시죠.
어, 이 사람이 클로토인가 보네.
어, 클로토 클로토. 정말 큰일 났습니다. 드립이.
미친 사람인가?
뭐야, 이게 황금 스킨이에요?
예.
근데 왜 이렇게 뭔가 없지? 황금 스킨이면 뭐 뒤에 요정 날개도 있고 막 주변에 막 금가루도 뿌려지고 막 좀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금가루요?
예.
없습니다. 근데 이거 혹시 스킨 자체 효과가 있나? 오르골 효과?
어, 오른쪽에도 한번 뽑으신 것 같은데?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거 나 아니에요?
아,
전데요? 전화데이트?
여러분들 전대하실래요?
스노우드롭은 애초 효과가 있으니까 그냥 일 주년 기념 케이크를 한번 들고 와봅시다.
유리잔 위에서 지금 뭐 하는 거지? 하하, 이거 검열에 안 걸리나요? 중국은 이런 거 자꾸 술 나오면 안 될 텐데 이거?
뭐요?
약간 세상에 반항하는 건가?
이렇네요. 예, 두 번째 무브먼트는 이렇습니다. 놀랍네요. 누나 놔주고가 왜 나와요 여기서. 머리에
매형이, 매형이 길 갔다가 머리에 홍나면 매혹이죠? 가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육십 번 만에 뽑았다고는 하지만 황금 스킨을 요 정도로는 부족합니다. 일단 떨어지는 모션. 지금 머리에는 조금 간지가 나는데 똥머리도 야무지게 귀엽고요. 그리고 일단 전체적인 의상은 네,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 되게 전투에 있어서는 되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일단은 되게 치장이 굉장히 많은 걸로. 오르골 모양이 다르다고? 그러네? 아, 이제 느린 오르골 영향 안 받는구나. 패치돼가지고 이번에. 좋다. 빠른 건 생존자만, 느린 건 감시자만. 아, 되게 좋아졌네. 오케이, 이제 그러면은 느린 오르골 까는 게 훨씬 좋아졌네요. 자체적으로 손에 들고 있는 오르골 모양도 조금은 바뀌었네요. 이거 조금 스킨에 맞게. 아, 근데 진짜 예쁘다, 무희. 어, 무희 지금 굉장히 예쁩니다. 아, 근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스노우 그거는 이 스킨이랑 딱히 안 어울려. 그러지 않아요? 이 스킨이랑 뭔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스노우 그거, 스노우 드로브? 나 그래가지고 좀 아쉬워요. 제가 그 김무희는 괜찮은데 아, 이거랑은 조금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근데 그냥 빨간색도 안 어울리긴 합니다. 지금 이것도 별로 안 어울리긴 하는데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김무희랑 그게 제일 어울리지. 그러니까 나는 최선, 파쇼니스타의 그 최선의 조합. 채찍이랑 어울릴 것 같다? 가죽 채찍? 요거? 어, 요, 요걸 끼고 가야 되나? 아, 이것도 별로잖아. 이거는 뭔가 파지지지지지지지지 거리고. 얘는, 얘도 효과가 있나? 그래, 감정 표현만 있잖아, 이거는. 그죠? 얘는 오르골 효과 있고. 지금은 요거는 지금 블랙스완이랑 조금 거의 블랙스완 느낌인데, 요거는 조금 어울린다고? 그래? 끼, 끼놓긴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아, 이거 잠깐만, 채찍? 채찍이랑은 좀 어울리는데? 난 이거보단 채찍이 좀 더 어울리는데요? 지금 이 스노우 그거보다는 채찍이 어울리지 않아요? 야, 그냥 요거, 요거네. 이건 요거야 그냥. 아, 잠깐만, 이거 이걸로 못 사요? 가죽으로? 아, 가죽이란다. <laughs> 조각으로 못 사요? 삽시다. 어, 아, 되네? 나이스! 휴대. 오케이, 갑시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장착한 거? 나이스! 넘나리 예쁘고요. 자, 이제부터 스킨 리뷰 바로 들어갑니다. 들어와. 쟁쟁. 헤야! 버그인가? 와, 버그인가 진짜. 버그에 버금 가는 플레이. 저 근데 진짜 눌렀거든요 방금은? 억울하게 안 눌렸어요. 아, 나 손절당했어. 아, 진짜 눌렀는데 너무 쫄아가지고 밖에 있었나봐요 제가. 자, 리뷰 끝. 코치! 아, 일부러 맞을 걸 그랬다. 제가 솔직히 이거 또 방금 스킨 리뷰하려고 또 어그로 끌리려고 그랬는데 저걸 못 때리네. 역시 이렇게 대놓고 맞으려고 해도 안 맞아지는 가케 무의하실? 무의하시죠 다들. 예. 아, 지기모가 맞는데 지금 무의는 한 대도 안 맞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뭐야? 지가 죽고 왜 지가 고맙대? 갑자기. 아, 지감. 지감의 가치감. 아, 스스로 꼬핑이야? 그런 거라면 내가 인정 가정할 수밖에 없지. 약 팔지 마세요. 저는 가케 템세원 할 겁니다. 아, 아시는구나. 아, 가케 탐사원 아시는구나. 그건 인정이지. 탐사원 하는 사람은 인정입니다. 내가 탐사원 쓰긴 어려워도 그만한 가케가 또 없거든요. 뭐야, 개고기가 왜 죽었어 갑자기? 그것도 지감에서. 요진이 왜 또 죽었어? 그것도 지감에서. 뭐지, 버그인가? 지감 내려가서 채찍질 해주시죠. 이거 살리면 리뷰 인정이라고요? 그걸 지금 봐가지고 못 살립니다, 시간대가. 예. 와우! 둘 다 구했어. 편안한 뭐 뭐야 이거? 아, 뭐야, 채찍 휘두르면서 못 다니네? 어디겠어? 좀 맞아주고 싶은걸? 아, 얘들 안 나오네. 패작이구만. 이리온! 이리온! 무빙! 붙잡아 그냥.
그치.
안녕.
어, 침투 실패. 자, 도망가주고요. 일단 어그로 한번 빡싹 뽑읍시다. 이리온, 이리온. 뭐하심? 뭐하심? 질풍참 하고 싶으심? 뭐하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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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시 쓰고 싶으심? 큰일 났는데요? 저기로 넘어가겠죠? 뭐하심? 뭐하심? 이거 움직이나? 안 움직이네요? 움직이네요? 안 맞죠? 뭐하심? 뭐하심? 이리 오심. 자, 지금 두 놈이 쫓아오고 있는데 이건, 아니 내가 그 랭킹전 할 때는 왜 쳐도 그런데 일게임 할 때는 왜 쳐도 그런 거 아닌데. 버그인가?